안녕하세요. 무쏘TV 김실장입니다. 네, 팔월 십이일 화요일 네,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네네. 어, 오늘 어, 제가 제목에 남북 경협 테마와 코로나 확산 관련주 브리핑이라고 올려놨습니다. 네, 이제 어, 오늘 어, 한미 정상회담 팔월 이십오일자로 확정이 됐습니다. 어, 그러다 보니까 어, 지금 남북 경협주 어, 종목들이 오늘 장중에 어, 급등을 했고, 어, 또 이제 코로나 확산세로 우리 제주에서 어, 코로나, 올여름에 코로나가 증가세를 어, 보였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 주 연속 계속해서 증가를 하면서 코로나 관련주들도 오늘 움직였는데, 어, 굉장히 많은 코로나 관련주들이 움직이기보다는 어, 개별적인 호재를 가지고 있는 코로나 관련주들이 오늘 움직였던, 어, 그러한 장입니다. 그래서 오늘 그렇게 테마주를 준비를 했고, 네, 오늘 지수는 양지수 모두 오늘 하락 마감을 했습니다. 오늘 코스피 같은 경우는 아침에 상승 출발을 했습니다. 상승 출발을 해서 오늘 장중에 일 퍼센트대 어, 상승을 보였는데, 어, 오전장에는 이제 대형주 위주로 해서 강세를 보이면서 상승 출발을 했습니다만은, 어, 양도세에 대한 불확실성으로 인해서 오늘 하락을 보였던, 어, 코스피 지수입니다. 그래서, 어, 이 외에도 지금 현재 미국 물가지수 발표를 앞두고 있기 때문에 어, 외국인과 기관의 순매도로 전환이 되면서 오늘 하락 마감을 했습니다.
어, 그리고 코스닥도 오늘, 음, 네, 영 점 오칠 퍼센트 오늘 하락 마감을 했습니다. 뭐 코스, 어, 코스닥도 오늘 일 퍼센트대까지 올랐다가 오늘 하락 마감을 보였던, 어, 양지수입니다. 그래서 뭐 보시는 대로 큰 하락이라고 볼 수는 없고, 어, 잘 유지를 했다라고, 어, 볼 수 있는, 어, 그러한, 어, 흐름입니다. 네. 어, 지금 현재, 음, 어, 오늘 증시 상황에서는, 어, 이제 그 민주당에서 정부의, 어, 민주당에서 정부가 이제 주식 양도세 대주주 기준을 오십억으로, 어, 이렇게 유지하겠다라는 의견을 전달을 했습니다. 민주당에서 정부에, 어, 이렇게 전달을 했는데, 어, 대통령실에서는 십억 원, 음, 십억 원을 기준 유지를 기본으로, 어, 하겠다라고 하면서 시장 상황과 당정 조율을 지켜보겠다라는 입장을 내놓았습니다. 그래서, 어, 대주주 기준 오십억으로 유지를 하겠다라는, 어, 내용이 나오면서, 어, 지수도 올랐고, 어, 종목들도 거기 맞춰서 오늘 증권, 어, 은행주들이 또 오늘 급등을 했었죠. 어, 그런데, 어, 대통령실에서, 어, 지금 십억 기준을, 어, 기본으로, 어, 하겠다라는 상, 어, 얘기와 시장 상황과, 어, 뭐 당정 조율을 지켜보겠다라는 입장을 내놓으면서, 어, 관련주들이, 어, 또 이렇게 또 하락을 했고 전체적으로 지수와 함께 종목들도 빠지는, 어, 그러한 상황들이 벌어졌습니다. 어, 그리고 한미 정상회담 팔월 이십오일자로 확정이 됐죠. 어, 이렇게 확정이 됐기 때문에 이 이제 한미 정상회담에서 반도체와 배터리, 뭐 조선, 어, 이런 이제 경제 협력을 강화할 수 있는 이러한 방안들을 논의를 할 겁니다. 어, 그러면은 이제 앞으로, 어, 이 정상회담 앞에 어떠한 테마주들이 움직일 것인지, 어, 여러분들이 아마 체크해 보셔야 되는, 어, 그러한 또 테마주들이죠. 네. 그리고 미중 관세는 이제 십일월 말까지 구십 일간 유예가 됐습니다. 그래서, 어, 미중 관, 미중 관세에 대한, 어, 그러한 또, 어, 부분들이, 어, 구십 일간 삼 개월 동안 유예가 되면서 거기에 따른, 음, 뭐 내용들은 어떤 증시에 큰 영향은 뭐 없었던 걸로 이렇게 또 보여집니다. 그래서 오늘, 어, 요렇게 이제, 음, 증시 상황에, 어, 나온, 어, 요러한 이슈들로 해서 움직인, 어, 남북 경협주 종목들, 어, 조선 기자재, 어, 종목들, 어, 이렇게 같이, 어, 체크를 해볼 거고, 어, 오늘 코로나 관련주부터, 어, 보시면은, 네, 어, 아, 코로나 관련주로 카이노스메드 어, 종목입니다. 뭐 거의 바닥권에서 오늘 어, 이렇게 급등을 한 어, 종목이죠. 네, 그래서 어, 코로나 관련주로서 뭐 지금 음, 뭐 이렇게 이제 그동안 뭐 코로나는 구, 어, 한번 칠월 달에 한번 어, 홍콩에서 어, 또 이렇게 어, 이렇게 이제 확산세가 이어지면서 한번 이렇게 움직였던 어, 그런 코로나 관련주인데 어, 그대로 또 눌렀다가 오늘 아주 세게 반등 나오면서 오늘 상한가까지 들어갔던 종목이고, 지노믹트리, 네, 어, 거의 뭐 바닥권에서 최근에 점차적으로 어, 이렇게 저점을 올리면서 상승세를 유지했던 어, 그러한 종목인데 오늘 장중 십사 퍼센트대까지 올랐던 어, 그러한 종목입니다. 그래서 어, 지금 뭐 개별적인 호재도 함께 어, 나왔던 어, 그러한 어, 종목입니다. 네, 그리고 뭐 제놀루션, 네, 그리고 샤페론, 음, 앤디포스, 어, 델콘 알에프제약, 네, 그리고 큐라티스, 케이젠, 네, 그리고 어, 그린생명과학, 네, 이러한 종목들이 오늘 코로나 관련해서 오늘 움직인 어, 그런 종목들인데, 어, 코로나 관련주로 지금 이제 움직일 수 있는 종목들이지만 개별적인 호재를 가지고도 움직였다라고 볼 수 있는 어, 그러한 종목들입니다. 그래서 지금 제주에서 여름에 어, 코로나 증가세가 계속 꾸준히 나오게 되고, 이게 증가세 추세가 굉장히 어, 확산세가 조금 크게 어, 확산이 된다든지, 어, 코로나 확진자 수가 좀 급증을 어, 계속해서 하게 되게 되면 또 코로나 관련주들도 어, 이렇게 어, 움직일 수 있는 어, 그러한 부분들이 보여지죠. 네. 그래서 어, 지금 한 오 주 동안 계속 확산이 됐다라고 하니까 음, 여름 휴가 어, 관련해서 어, 많은 사람들이 모이다 보니까 조금 더 어, 이렇게 확산이 되지 않았나 이렇게 또 보여집니다. 네. 어, 그리고 남북경협주 종목들입니다. 남북경협주는 오늘 이제 뭐 어, 이재명 대통령이 뭐 남북관계 개선에 대한 지원을 당부했다라는 어, 이러한 내용들이 나왔는데, 지금 한미 정상회담이 이십오 일자로 확정이 됐기 때문에 아마 거기에서 어, 북한에 관련된 어, 내용들이 아마 어, 언급이 되지 않을까라는 어, 내용도 있고, 어, 그리고 지금 이제, 어, 오늘 오후 국무회의에서 어, 남북 관계가 서로 피해를 주는 관계가 아니라 서로 도움되는 관계로 대화도 소통도 다시 시작해야 된다라는 음, 어, 이러한 내용들이 국무회의에서 나왔고 평화와 안정이 뒷받침되는 한반도를 통해서 각자의 경제적 환경도 개선했으면 좋겠다라는 이러한 발언이 나왔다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제 이러한 발언이 나왔다라고 해서 뭐 남북 경협주들이 이 재료를 가지고 급등을 했다라기보다는 어, 그동안 또 뭐 대북 확성기가 계속해서 또 어, 철거가 되고 있죠. 그래서 어, 그러한 내용들도 반영이 됐고, 그리고 또 어, 김여정의 어떠한 이제 음, 그러한 이제 관심도를 어, 미국에서 계속 지켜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떠한 김여정의 어떠한 발언이나 담화 어, 이런 부분에서 계속해서 관심을 가지고 있다라는 건 아마 이제 트럼프 대통령이 우리 시월 말에 우리 경주에서 에이펙 정상회의가 어, 있습니다. 어, 거기에 이제 참석을 하게 되면서 어, 한국을 오게 됩니다. 어, 그러면은 아마 그 어, 에이펙 어, 정상회담의 일정 속에 음, 김정은을 만날 수 있는 어, 그러한 가능성을 제기가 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러한 내용들로 해서 지금 남북 경협주 어, 종목들이 움직였는데 최근에 남북 경협주 종목들 꾸준히 움직임들 나오고 있죠. 네, 그래서 어, 오늘 이제 남북 경협주 종목으로는 코데즈 컴바인이 오늘 장중 상한가까지 들어간 어, 종목입니다. 그래서 어, 최근에 보시면은 팔월, 어, 칠월 삼십일일, 팔월 일일 양일간에 어, 급등한 후에 윗꼬리를 달고 이틀 연속 윗꼬리를 달면서 급등을 보였던 어, 그러한 어, 종목입니다. 어, 그런데 이제 어, 이틀 연속 급등하고 삼 일째 어, 약간 양봉을 보였다가 그대로 눌렀던 종목이죠. 거래를 그대로 줄이면서 살짝 눌렀던 종목인데 오늘 거래 들어오면서 상한가까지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어, 최근에 이제 좋은 사람들 제이에스티나의 흐름들이 굉장히 좋았는데 어, 코데즈 컴바인이 오늘 어, 상한가까지 들어가면서 오늘 아주 급등을 보인 어, 그러한 종목입니다. 이 종목은 어, 저희 방에서 팔일날 금요일날 우리 회원분들께 추천을 드린 종목입니다. 그래서 어, 미국과 어, 북한의 어, 대화 재개 수혜주로 우리 회원분들께 추천을 드렸던 어, 그러한 어, 종목입니다. 그래서 어, 최근에 제가 방송에서 남북경협주, 대북주 관심들 가지고 종목들 좀 체크하시라는 얘기를 굉장히 여러 번 해드렸습니다. 어, 그만큼 여러 번 해드렸다라는 건 어, 저희 방에도 종목들을 매집을 했다라는 얘기가 되고, 어, 저희 방에는 이제 코데즈 컴바인 이 종목 외에도 어, 몇 종목 더 이렇게 매집을 해놓은 종목들이 있습니다. 근데 어, 코데즈 컴바인이 팔일날 어, 저희 방에서 요 날짜에 매, 어, 매수를 했고, 어, 어제 하루 어, 쉬고 오늘 바로 어, 이렇게 상한가까지 들어갔는데, 어, 상한가까지 들어가기 전에 우리 회원분들께 매도를 해드렸습니다. 그래서 어, 매도를 하, 하고 어, 이제 저희 방에서 음, 바로 어, 이렇게 또 수익이 났고, 아마 수익은 아마 우리 회원분들 어, 수익은 아마 골고루 어, 수익률이 어, 아마 다양하게 나왔을 걸로 이렇게 보여집니다. 아, 그날 이제 매수한 매수가도 어, 좀 다양한 매수가가 형성이 됐고, 그래서 아마 더 좋은 가격에 매수하신 분들은 좀 더 큰 수익이 나셨을 걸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오늘 어, 제 방에서 십오 퍼센트 이상 어, 수익 실현을 했던 코데즈 컴바인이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단기로 해서 남북경협주 코데즈 컴바인 오늘 어, 매도하면서 오늘 어, 정리를 했고요. 그래서 앞으로 남북경협주 종목들은 꾸준히 좀 더 체크를 해봐야 되는 테마주입니다. 그런데 오늘 저희 방에서 왜 매도를 했느냐, 이 종목 외에도 어, 또 다른 종목들도 매집이 되어 있기 때문에 코데즈 컴바인은 단기로 해서 오늘 수익 실현을 하고 어, 정리를 했던 어, 그러한 종목입니다. 그래서 어, 매집해 놓은 종목을 끝까지 다 가지고 가지는 않을 겁니다. 어, 저 해놓은 종목들이 있기 때문에 하나하나 수익이 나면서 한 종목씩 이렇게 수익 날 때마다 현금화해서 또 새로운 종목을 준비를 할 거기 때문에 오늘 어, 코데즈 컴바인 잘 정리를 하고 마무리를 잘 했던 어, 종목입니다. 어, 그리고 오늘 좋은 사람들, 네, 좋은 사람들이 오늘 어, 먼저 움직였던 종목입니다. 어, 대장 역할을 하면서 오늘 장중 이십사 퍼센트대까지 올랐던 종목인데 뒤따라오던 코데즈 컴바인이 오늘 좀 더 강하게 어, 올랐던 어, 종목으로 어, 이렇게 보여졌죠. 그래서 그 좋은 사람들은 보시는 대로 어, 최근에 계속 꾸준히 상승세를 유지를 했던 종목입니다. 삼십일 일 날 어, 한번 이렇게 급등을 한 후에 이렇게 어, 꾸준히 더 떨어지지 않고 계속해서 상승세를 보여줬죠. 앞에서 보였던 코데즈 컴바인은 이틀 급등을 한 후에 눌렀다가 오늘 반등을 보인 종목입니다. 그래서 어, 보시는 대로 차트를 아주 잘 만들어서 어, 눌림목 만들고 반등을 세게 보인 어, 코데즈 컴바인이죠. 그래서 어, 종목들을 굉장히 여러분들이 관심을 가지고 잘 체크하시라는 얘기는 그만큼 남북 경협주 종목들이 지금 차트를 잘 만들어가고 있는 종목들이 꽤 많다라는 어, 그러한 얘기입니다. 그래서 오늘 어, 코데즈 컴바인 외에 좋은 사람들, 네. 어, 앞에서 유월달, 오월 말 유월달에 꾸준히 올랐다가 살짝 누르고 어, 이렇게 눌렀다가 지금 이 차 상승을 보여주고 있는 좋은 사람들이죠. 네. 그리고 제이에스티나, 네, 제이에스티나 같은 경우도 보시면은 어, 삼 거래일 연속 최근에 어, 급등을 한 후에 옆으로 돌렸죠. 네, 옆으로 돌렸다가 어, 여기 어, 팔 일날 한번 들었다 놓고 어제 쉬었다가 오늘 바로 회복을 시킨 어, 그러한 어, 제이에스티나입니다. 이 종목도 유월 초에 급등한 후에 옆으로 꾸준히 어, 이렇게 횡보를 했다가 바로 어, 이 차로 어, 올랐던 종목이죠. 네, 어, 지금 현재 어, 이렇게 잘 올리면서 어, 최고가를 만들고 있는 제이에스티나. 어, 케이지케미칼 같은 경우에 음, 비료주입니다. 어, 비료주인데 어, 대북 관련해서 어, 이렇게 어, 올랐던 어, 종목이죠. 네, 어, 뭐, 그, 북한의 어, 비료 지원에 관련된 어, 수혜주로 볼 수 있는 케이지케미칼. 네, 오늘 거래 들어오면 장중 이십 퍼센트대까지 올랐던 어, 종목입니다. 그 외 아난티, 네, 유월 달에 급등한 후에 쭉 빠졌다가 지금 새롭게 어, 지금 다시 어, 이렇게 차트를 만들고 있는 어, 그런 종목입니다. 유월 달에 보시면은 어, 여러분 최고점 앞 고점까지는 아직까지 어, 상승 여력이 남아있는 어, 그런 부분들로 보여집니다. 일신석재까지 오늘, 네, 어, 그럼 뭐 일신석재도 오늘 삼 퍼센트대까지 올라오는 어, 그런 어, 흐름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남북경협주 어, 종목들 앞으로 지금 이제 정상회담, 음, 그리고 에이펙 정상회의 때까지 아마 남북경협주 종목들 꾸준히 차트 만들어가면서 계속 어, 출렁출렁 어, 움직일 수 있는 어, 그러한 테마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조선 기자재 종목들 지금 어, 미국의 마스가 프로젝트 수혜 기대감이 지속되면, 되면서 어, 종목들 순환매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태광, 네. 어, 최근에 태광 종목이 급등한 후에 어, 이렇게 눌렀다가 지금 오늘 어, 이렇게 어, 반등을 보였습니다. 캐리, 음, 네, 그리고 삼영엠텍 어, 꾸준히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죠. 네, 하이록코리아, 네, 그리고 어, 화인베스틸, 어, 성광벤드, 어, 이러한 종목들인데 오늘 조선주들은 조금 눌렀습니다. 어, 조선주들은 좀 대형주 중심의 종목들이기 때문에 오늘 어, 좀 눌렀는데 조선 기자재 종목들은 오늘 급등을 했죠. 네, 어, 기자재 종목은 이제 오늘 시간외에서도 오늘 급등을 했고 오늘 시간외에서 남북 경협주 어, 종목인 어, 종목 움직였고 코로나 관련주들도 오늘 시간외에서 또 움직였습니다. 그래서 어, 오늘 이제 이렇게 어, 기자재 종목 외에 인공지능 관련주들도 오늘 어, 또 움직였는데 어, 정부에서 음, K 인공지능 C, 어, 그 에이아이씨티 조성을 어, 주요 국정과제로 선정을 했다라는 소식입니다. 그래서 구체적으로 어느 지역에 에이아이씨티를 조성할지에 대한 어, 검토 중이라는 어, 그러한 내용입니다. 그래서 어, 국정과제로 선정을 한 그런 인, 어, 에이아이 시티 이 조성이, 조성에 대한 이런 호재가 나와서 오늘 산돌, 어, 그리고 플로, 어, 플리토, 네, 종목, 어, 리셀, 어, 바넥, 어, 버넥트, 케이티, 밀리의 세제, 음, 서재, 그리고, 어, 비아이 매트릭스, 유엔제, 어, 네, 이러한 종목들이 오늘 인공지능 관련주로 움직였습니다. 그래서, 어, 지금 어, 오늘 좀, 어, 좀 돋보였던 종목은 남북경협주였죠. 네, 남북경협주 종목들이, 어, 꾸준히 종목들 지금, 어, 차트 만들면서 움직이는, 어, 그러한 테마주라고 볼 수 있고, 뭐 코로나 관련주는 바이오주에 포함이 됩니다. 그래서 바이오주 같은 경우에 개별적인 호재와 함께 꾸준히 지금, 어, 종목들, 어, 들었다 놓고 들었다 놓고 이런, 어, 부분들, 어, 이렇게 만들고 있고요. 조선 기자재는 지금, 음, 아까도 얘기했던 것처럼, 어, 한미정상회담 팔월 이십오일자로 확정이 되면서, 어, 거기에 따른 이제 겸, 경제협력 강화라든지 이러한 방안들로 논의될 가능성이 많기 때문에, 음, 또 기자재 종목들도 꾸준히 아마 순환매, 어, 보여지는, 어, 그러한 흐름들이 나올 걸로 이렇게 보여집니다. 어, 지금 이제 오늘 화요일입니다. 어, 이번 주는 이제, 어, 내일하고 모레 이틀 남았죠. 금요일 날이, 어, 광복절이기 때문에 어, 이번 주가 아마 이제 마지막, 어, 휴가가, 어, 될 걸로 이렇게 또 보여집니다. 그래서, 어, 지금 이제 이번 주 같은 경우에 어떠한 큰 이슈나 어떠한 부분들이 어떻게 크게 부각이 되지 않는 한 아마 흐름은 요 상태로 계속해서, 어, 흐름이 이어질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수 크게 빠질 거에 대한 염려는 하지 않으셔도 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계속해서, 어, 지수 유지 잘 하고 있고, 오늘 뭐 양지수 모두 오늘 영 점 오 퍼센트대 빠졌지만 잘 유지를 하고 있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 지금부터라도 준비를 하셔야 되는 아주, 어, 절호의 기회인 시기입니다. 어, 아마 정상회담 그때 가서 하지, 뭐 나중에, 어, 하지, 지금은 힘드니까 라고 얘기할 때 준비하는, 어, 많은 사람들도 있다라는 걸 항상 명심하시고 뒤처지는, 어, 여러분들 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미리미리 준비하시고, 어, 나중에 좋은 결과 여러분들이, 어, 차지하셔야죠. 네. 어, 이럴 때, 어, 여러분들 뭐 혹시 종목 필요하시고 혼자서는 힘드신다 하시는 분들은 빨리 들어오셔서 전문가와 함께 종목 준비하시는 것도 절호의 기회를 여러분들이 살리는, 어, 그러한 찬스가 될 수 있습니다. 네, 오늘 준비한 내용 여기까지입니다. 무쏘티비 김실장이었습니다.
나 비로소 이제 깊고 넓은 바다 간다. 두려움에 떨고 있는 내 손을 주는 결코 놓치지 않으셨다. 나 비로소 이제 폭풍우를 뚫고 간다. 비바람에 흔들리는 나약한 나를 잡아 주시는 그분은 나의 주님. 주 나를 놓지 마소서. 이 깊고 넓은 바다에 홀로 내 삶의 항해의 끝이 되시는 주님이시여, 난 의지합니다. 날 포기하지 마소서. 나 잠시 나를 의지하여도 내 삶의 항해의 방향을 잡아 주시옵소서.
포기하지 마소서. 나 잠시 나를 의지하여도 내 삶의 항해의 방향을 잡아 주시옵소서. 주 나를 놓지 마소서. 이 깊고 넓은 바다에 홀로 내 삶의 항해의 끝이 되시는 주님이시여, 난 의지합니다. 날 포기하지 마소서. 나 잠시 나를 의지하여도 내 삶의 항해의 방향을 잡아 주시옵소서. 이 깊은 바다에 날 홀로 버려 두지 마소서.